종종 자기가 하찮은 곳에서 뭐 별별 것 없는 사소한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. 이분들은 자주 자기가 하는 그 봉사가 별로 대단치 않다고 생각하면서 어떤 때는 외로움에 낙담하곤 합니다. 그분들이 말하는 것을 들으면 영국의 씨 에스 루이스 어, 교수님의 그 저서의 가운데 침묵의 행성으로부터라는 그, 어, 책에 나온 한 천사가 생각이 납니다. 이 천사는 이렇게 말해요. 우리에게는 크기나 숫자를 네게 말하지 않는다는 규칙이 있다. 그것은 너로 하여금 아무것도 아닌 것을 숭상하게 하고 정말 위대한 것을 놓치게 만들기 때문이다. 이렇게 그 천사가 말했었어요. 우리 시대의 문화에서는 뭐든지 클수록 더 좋고요. 성공의 진정한 척도가 크기인 것처럼 종종 말할 때가 있어요. 강한 사람들만이 그런 경향에 맞설 수 있어요. 특히 하찮은 곳에서 수고하고 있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더욱더 그렇습니다. 하지만 우리는 정말 위대한 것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. 숫자나 크기가 중요하지 않다는 건 아니에요. 사실 사도들도 그 회심한 사람들의 숫자를 셌습니다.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에 보면은 뭐 하루에 삼천 명이 예수 믿었다 이런 말도 있잖아요. 숫자는 영생을 필요로 하는 살아있는 사람들을 나타냅니다. 우리 모두는 많은 숫자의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고 기도해야 되지만 숫자가 자부심의 근거가 돼서는 안 됩니다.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을 위해 하는 일의 양이나 또 그 일에 관련된 사람들의 숫자가 아니라 그분을 위해서 성실하게 임무를 완수하는 것에서 보람을 찾으라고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. 그렇다고 해서 위대하신 하나님을 그분이 주시는 힘으로 사소하게 섬기는 행위가 위대함으로 이끄는 디딤돌은 아닙니다. 오히려 그 행위 자체가 바로 위대한 것입니다.
하찮은 것, 하찮은 사람은 세상에 없습니다. 여러분 기억하십시오. 주님 보시기에는 모든 것이 다 소중합니다. 우리로 하여금 주님이 보시듯이 자기 일의 가치를 보고 소중히 여길 수 있는 눈이 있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의 방식으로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누구나 다 하나님 보시기에 중요한 사람들입니다. 아멘.